우리는 모두 방이라는 각자의 행성 속에 살고 있다. 짠! 16.5제곱미터. 여기는 대학생 천재원의 자취방이자 취준산맥을 넘기 위한 베이스 캠프이며 음악이란 취미를 노래하는 작업실.
Dream, dream when you're feeling blue. Dream,
봉투 드릴까요?
thing to do. Just
하지만 가장 익숙해야 할 공간에서 가끔씩 공허한 기분이 드는 건 왜일까? 나에겐 변화가 필요했다. 나를 다독이고 보듬어줄 재충전의 방을 만들고 싶다. 여기 새로운 S22와 함께.
Dream, dream when you're feeling blue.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원아, 앞으로 쓰레기는 제때제때.
Just watch the smoke rings rise in the air.
방은 하나지만 능력은 무한하게.
Find your share of
이렇게. 노력하는 천재는 이길 수 없다. 안녕하십니까. 천재적 노력가 천재원입니다. 학업 외에도 어떤 저만의 소양을 키우고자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됐어.
So dream, dream, dream,
가자. 와, 이것도 일단 킵해놓고.
When you're feeling blue, dream, dream, that's the thing to do.
오케이.
공무원님 어떻게 됐어요? 좀 떨어졌죠.
야, 괜찮아, 괜찮아.
가끔은 흔들릴지도 모르지. 하지만 믿는다. 나의 미래는 분명 해피엔딩.
Dream.